간헐적 단식의 효능. 1. 체중 감량 및 대사 건강 개선. 간헐적 단식은 체중 감량과 대사 건강 개선에 효과적이다. 특히 4대3 단식법, 주 3일 단식 4일 자유식은 12개월간의 연구에서 매일 칼로리 제한을 하는 방법보다 약 2.7kg 더 많은 체중 감량 효과를 보였다. 또한 간헐적 단식은 지속적인 칼로리 제한보다 심리적으로 부담이 적어 지속하기 쉬운 것으로 나타났다. 2. 뇌 건강 및 인지 기능 향상. 간헐적 단식은 뇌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. 단식 시 포도당 대신 케톤체를 에너지원으로 사용하는 대사 전환이 일어나며 이는 신경세포의 보호, 시냅스 가소성 증가, 성인 신경생성 촉진 등으로 이어진다. 이러한 변화는 알츠하이머병, 파킨슨병 등 신경퇴행성 질환의 위험을 낮추고 인지 기능을 향상시킬 수 있다. 3. 심혈관 건강 증진. 간헐적 단식은 심혈관 건강에도 도움이 된다. 연구에 따르면 간헐적 단식은 혈압, LDL 콜레스테롤, 중성지방 수치를 낮추고 인슐린 감수성을 개선하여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줄일 수 있다. 4. 염증 감소 및 세포 건강 증진. 간헐적 단식은 체내 염증 수치를 감소시키고 세포의 자가포식을 촉진하여 세포 건강을 증진시킨다. 이러한 효과는 만성질환 예방과 노화 방지에 기여할 수 있다. 5. 다양한 단식 방법. 간헐적 단식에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으며 개인의 생활 방식에 맞게 선택할 수 있다. 16대 8 방법, 하루 16시간 단식하고 8시간 동안 식사. 5대 2 방법, 일주일 중 2일은 칼로리 섭취를 제한하고 나머지 5일은 평소대로 식사. 4대 3 방법, 일주일 중 3일은 단식하고 4일은 자유롭게 식사. 격일 단식 하루는 단식하고 다음 날은 식사하는 방식. 주의사항. 간헐적 단식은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안전하지만 다음과 같은 경우에는 주의가 필요하다. 임신 중이거나 수유 중인 여성, 당뇨병 등 만성 질환을 가진 사람, 섭식장애 병력이 있는 사람, 어린이, 청소년, 노인. 간헐적 단식을 시작하기 전에 의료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을 추천한다.